제발 나까지 엮지 말란 말야. 여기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의 어느 사무실. 한 남성이 노트북으로 기사를 읽다가 두려운 표정으로 벌벌 떨고 있는데요. 이내 머리를 움켜쥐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대체 이 남성은 누구이고 어떤 걸 두려워하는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살고 있는 기자 엘리즈라고 합니다. 요즘 제가 일하고 있는 방송국은 그야말로 파리올림픽 열기로 가득 차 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지어 퇴근 후 술자리에서도 올림픽 얘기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림픽 얘기가 끊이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파리올림픽 관련 특종 기사를 써내면 다음 인사평가에서 엄청난 가산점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 직원들 모두가 파리올림픽에 대한 기사를 쓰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어요. 마치 올림픽 금메달을 놓고 경쟁하는 선수들처럼 말이죠. 특히 요즘 가장 큰 이슈는 센강 수질 논란입니다. 파리시에서 무려 이조 원이나 들여서 센강 수질 개선을 한다고 했는데 결과가 말도 안 되게 형편없어서 시민들이 폭발 직전이에요. 처음에 약속했던 수질 개선 목표의 발끝에도 못 미치는 결과라 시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과격한 시민들은 파리시장과 경찰청장, 대통령이 센강에서 수영하는 날에 맞춰 센강에 똥을 싸서 흘려보내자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정말 말 그대로 똥밭이 된 상황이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수영 경기를 치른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렇게 센강 가지고 이슈가 엄청 커지는 바람에 저희 방송국에서도 센강과 한강의 수질을 비교해보자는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파리 사람들도 알게 모르게 센강과 한강의 수질이 얼마나 다른지 궁금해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송국에서 한국에 가서 한강 수질을 직접 조사해올 사람을 뽑는다고 공고를 냈답니다. 사실 프랑스 사람들은 한국 얘기만 나오면 난리거든요. 한국이 요즘 전 세계적으로 아주 인기가 대단하잖아요. 다들 한국 여행도 하고 특종도 잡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회라고 생각해서 엄청 지원했어요. 물론 저도 당연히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다른 지원자들과 조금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 제 남자친구가 이번 파리올림픽 수영 종목에 출전하거든요. 전부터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게 되면 저한테 프로포즈 하겠다고 당당하게 말했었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를 센강에서 수영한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부터는 자신감을 잃은 것 같아요. 남자친구는 계속 센강에서 수영하는 걸 불안해했어요. 센강 같은 똥물에서 수영하다가 괜히 이상한 병이라도 걸리면 어쩌냐면서 강에서 수영하는 게 수영장이랑 너무 다르다고, 왜 하필 이번에 경기 방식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다고 답답해했습니다. 솔직히 그때 당시에는 저도 뭐라고 위로해줘야 할지 몰랐어요. 설마 프랑스가 자국 시민들한테 위험한 걸 시키겠어? 올림픽 주최 측에서 수질 개선하고 있잖아. 금방 좋아질 거야 라는 말로만 달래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하면서도 솔직히 저도 마음속으론 불안감이 가득했어요.
남자친구가 저한테만 불안한 마음을 털어놓는 것이기에 최대한 불안함을 달래주려고 노력했어요. 물론 그걸 보면서 너무 속상했죠. 다른 사람들 앞에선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거라고 강한 척하면서 저한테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게 어떻게 보면 안쓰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센강의 수질이 정확히 얼마나 위험한지 한국과 비교해서 꼭 알아보고 싶었어요. 정말 수영을 할 수 없는 정도로 센강 수질이 나쁘면 여론을 통해서라도 남자친구를 도와줄 수 있는 게 하나라도 있지 않을까 했거든요. 그것 때문이라도 저는 누구보다 한국 출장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어요. 한강에 대해 정말 열심히 조사하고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밤새워가며 센강의 현재 상태와 한강 개선 전의 수질 상태부터 수질 개선을 위한 노력, 현재 상태까지 모든 것을 파헤쳤어요. 그렇게 지원서를 냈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혹시나 떨어질까 정말 긴장됐답니다. 드디어 결과가 나왔을 때 저는 너무 기뻐서 소리를 질렀어요. 제가 한국 출장 기자단으로 뽑혔거든요. 그 순간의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게다가 저랑 같이 뽑힌 사람이 한국에 관심 많기로 유명한 후배 카밀이었어요. 카밀이랑 얘기해보니 기생충 영화를 보고 한국에 완전히 빠져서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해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한국 출장이 자기한텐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한다면서 정말 열정적이었어요. 거기다가 카밀은 한국어를 꽤 잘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한국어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동료와 함께 가게 돼서 얼마나 다행으로 생각했는지 몰라요. 이제 한국에 가서 센강과 한강의 수질을 비교하고 남자친구의 불안도 덜어줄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얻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여러 가지 조건이 착착 맞아떨어지다 보니 이번 한국 출장은 느낌이 아주 좋았답니다. 한국에 도착한 후 저와 카밀은 호텔까지 이동해서 좀 쉬기로 계획했어요. 장시간 비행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호텔로 이동할 때 택시를 타야겠다 싶어 카밀한테 말을 하려고 했는데 옆에 있던 카밀이 두 눈을 반짝이면서 한국의 지하철이 세계 일 위라고 하던데 제발 타보면 안 되냐고 말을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지하철을 타기로 했답니다. 카밀은 지하철역으로 가는 내내 한국 지하철의 장점에 대해 제잘거렸어요. 한국 지하철엔 스크린도어가 있어서 사고 위험이 아주 낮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프랑스 지하철엔 없는 화장실이 한국 지하철엔 다 있다는 사실까지 신나서 말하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한 시간 이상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역마다 먹을 걸 파는 식당이랑 편의점도 엄청 많다고 계속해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카밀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의 지하철이 프랑스 지하철보다 더 발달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기는 했어요. 하지만 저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따로 있었답니다. 바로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이었죠. 지하철에 타자마자 눈에 띈 건 조용한 분위기였어요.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는 한국 지하철에 비해 소음이 좀 더 많은 편이거든요. 친구들과 얘기를 큰 목소리로 나누는 경우도 많고요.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지하철에 탄 후에 어떤 어린아이가 창문을 보면서 신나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는데 그걸 본 부모님이 바로 조용히 시키는 거였어요. 프랑스였다면 그냥 내버려두는 사람들도 꽤 많았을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은 남한테 피해주는데 예민해서 그런지 몰라도 바로 말리더군요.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건 지하철 안이 사람들로 가득 찼는데도 질서정연하게 움직인다는 거였어요. 한국 사람들은 자기가 내릴 역이 아닌데도 뒷사람들이 편하게 내리게 하려고 먼저 내려서 문 쪽에 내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더라고요. 이런 광경은 프랑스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타려는 사람들의 줄도 굉장히 길었는데 내리는 사람들이 부딪히지 않도록 가운데를 비우고 양옆으로 줄을 서 있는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내린 후에야 타는 사람들이 질서 있게 탑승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다들 짝이라도 한 듯이 질서를 지키고 있는 건지 제 눈에는 너무 신기해 보였어요. 마치 모든 사람들이 암묵적인 규칙을 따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도 지시하지 않았는데도 모두가 자연스럽게 질서를 지키는 모습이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지하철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새치기를 하거나 무질서하게 행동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며 차분히 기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만약 프랑스였다면 서로 어깨를 부딪히면서 내리고 내리는 사람을 무시한 채 탔을 텐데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한국 지하철을 감탄하면서 호텔에 도착했고 짐을 풀었답니다. 다음 날 일정이 바빠서 저희는 서둘러 씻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서울 물재생 시설공단으로 향했어요. 한강의 수질관리에 대해 배울 생각에 가슴이 설렜습니다. 공단에 도착하자 깔끔한 시설과 체계적인 모습에 먼저 감탄했어요. 담당자님께서 한강의 수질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 백 밀리리터당 대장균이 서른일곱 개 정도 발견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유럽에서는 수영할 수 있는 대장균 허용치가 백 밀리리터당 천 개나 되거든요. 한국은 그 허용치의 거의 삼십분의 일 수준으로 한강의 수질을 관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순간 센강이 떠올랐어요. 제가 한국에 오기 전 마지막으로 본 센강의 대장균 수치는 백 밀리리터당 이천 개였거든요. 한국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니 점점 남자친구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혹시 몰라 저는 담당자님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유럽 수영 지침 이상으로 대장균이 있는 곳에서 수영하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말이에요. 담당자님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위장염, 설사, 복통은 기본이고 피부 발진, 가려움증, 결막염, 외이도염까지 생길 수 있대요. 심지어 최악의 경우 오염된 물을 통해 기생충 감염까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센강에서 수영을 해야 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수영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물을 삼킬 수밖에 없는 수영선수에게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왜 그토록 걱정하고 파리시를 원망했는지 이해가 갔어요. 그때 외면하고 싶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파리올림픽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는 생각에 그래도 개선이 되겠지라는 작은 희망을 품어보기로 했어요. 파리는 개선하지 못한 수질 관리를 한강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서 담당자님과 인터뷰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담당자님께 어떻게 한강 대장균 수치를 이렇게 낮게 유지할 수 있는지 여쭤봤어요. 담당자님은 자신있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서울의 하수도 보급률이 백 퍼센트라고 했어요. 우수처리와 총인처리 시설들을 현대화했고 수질오염 총량 기준 이하로 정화하려고 노력했대요. 게다가 서울물재생시설공단에서는 수질오염 총량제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통제 중이고 선박 오폐수와 쓰레기 관리도 체계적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오히려 한강의 수질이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센강이나 템즈강에 비해 강에서 즐길 수 있는 시설이 부족해서 앞으로 서울시 차원에서 수영장과 수상레저 시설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담당자님 말씀을 듣는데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조사했던 파리의 상황이 떠올랐어요. 파리 교외 가구의 약 사십 퍼센트는 하수관이 연결되지 않아 분뇨와 생활하수가 무단으로 방류되고 있다는 자료를 봤거든요. 한국과 비교하면 정말 큰 차이였어요. 게다가 프랑스는 폭우가 오면 하수처리 용량 한계로 오수가 바로 강으로 흘러들어간다고 들었는데 한국은 모든 하수관이 처리장과 연결되어 있고 초기 우수 처리와 녹조를 막는 시설까지 도입했다니 놀라울 따름이었죠. 담당자님께서 이런저런 정보를 들으면서 저는 과연 프랑스가 파리올림픽 전에 센강의 수질을 개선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남자친구의 안전이 진심으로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서울 물재생시설공단에서 인터뷰를 한 후 다음 일정은 한강에서 한강유역환경청 담당자님을 만나 추가 설명을 듣는 것이었어요. 택시를 타고 한강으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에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어요. 높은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푸른 하늘과 멀리서 반짝이는 한강의 모습이 마치 그림 같았거든요. 한강에 도착해서 담당자님과 인사를 나누는 순간 저는 또 한 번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에 감동했어요. 밝은 미소와 따뜻한 목소리로 저희를 맞이해 주시는 모습에 긴장이 바로 풀려버리는 걸 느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외부인을 만나면 대체로 무뚝뚝하고 표정 없이 대하는 경우가 많아서 항상 긴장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정말 다르더라고요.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것처럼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셔서 인터뷰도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어요. 담당자님께서는 선유도 공원이라는 곳을 시작으로 한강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이곳에 수돗물을 정화하는 정수장 시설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를 공원으로 개조했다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도시재생의 좋은 예시 같았어요. 프랑스에서도 이런 식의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또 잠실과 신곡에 있는 수중보에 대한 설명도 정말 흥미로웠어요. 이 시설 덕분에 한강의 수위가 서울 내에서 거의 균일하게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수중보가 상류에서 내려오는 모래 같은 물질들을 차단해 수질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에 정말 감탄했어요. 설명을 들으면서 눈앞에 펼쳐진 한강을 바라보니 깨끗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센강과 비교하면 똑같은 강인가 싶었거든요. 특히 맑은 강물에 비치는 윤슬을 보며 저도 모르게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물론 센강에서도 윤슬을 본 적이 있지만 한강의 윤슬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잘 관리된 공원과 산책로도 눈에 들어왔어요. 한강의 수질도 놀라웠지만 이렇게 잘 정비된 주변 환경을 보니 더욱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의 강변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아름다웠어요. 그때 담당자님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한강공원의 편의점과 화장실이 장마 때 폭우로 수위가 급격히 올라가도 물에 뜰 수 있게 설계되었다는 거예요. 부상형 시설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이천십팔 년 센강 홍수 때의 처참했던 광경이 떠올랐어요. 그때 센강 주변의 상점들과 공공시설들이 물에 잠겨 엄청난 피해를 입었는데 수위가 육 미터나 올라서 많은 가게와 화장실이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런 상황까지 대비해 부상형 시설을 만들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자연재해까지 세심하게 고려한 한국의 관리 시스템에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철저한 관리 시스템과 미래를 생각하는 계획성에 깊은 인상을 받으며 인터뷰를 마쳤답니다. 그렇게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보니 어느새 배가 고파오더라고요. 한국의 음식을 맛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카밀에게 뭐라도 맛있는 걸 먹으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카밀의 눈이 반짝이면서 자기가 이 주변에서 정말 인기 있는 맛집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만 따라오면 된다면서 저를 이끌었습니다. 카밀이 그렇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랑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모르게 기대가 되더라고요. 카밀이 저를 데려간 곳은 한국의 갈비라는 음식을 파는 곳이었어요. 그 유명한 코리안 바베큐를 직접 먹게 되다니 정말 기대가 되더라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고기 굽는 냄새가 코를 자극했습니다. 카밀은 자리에 앉자마자 자신있게 갈비 이 인분을 시켰어요. 자기한테만 맡겨보라면서 정말 맛있게 구워주겠다고 장담하더라고요. 카밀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신이 났어요. 처음에 카밀은 정말 열심히 갈비를 굽기 시작했어요.
이리저리 뒤집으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카밀이 구울 때마다 다른 테이블보다 갈비에 불이 더 확 붙는 것 같았어요. 생각한 것보다 금방 앞뒤가 새까맣게 타버려서 거의 먹을 수 없을 정도가 되어 버리더라고요. 자신만만하게 잘 구울 수 있다고 했던 카밀의 얼굴에서도 당황한 게 딱 보이는 거 있죠. 저는 속으로 이러다가 오늘 안에 밥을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카밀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배고픈 걸 꾹 참고 기다렸답니다. 계속 갈비를 태워 먹는 카밀을 보면서 도대체 주변에서는 어떻게 굽길래 타지 않는 건지 궁금해서 이리저리 둘러보며 다른 테이블에서는 어떻게 고기를 굽는지 살펴보았어요. 다행히도 카밀이 허둥지둥 갈비를 태워 먹는 걸 보셨는지 직원분이 저 멀리서 달려오시더군요. 그리고선 자신이 고기를 구워드리겠다고 웃으면서 말씀해 주셨답니다. 직원분이 친절하게 웃어주시는 덕분에 카밀이 민망해하지 않고 집게를 넘겨드릴 수 있었어요. 직원분의 센스 있는 대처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답니다. 직원분이 아니었으면 오늘 갈비라는 건 입에도 못 대고 호텔로 들어갈 것 같았거든요. 직원분께서 고기를 굽는 걸 멍하니 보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직원분께서 집게를 넘겨받자마자 카밀이 굽던 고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불이 잠잠해졌거든요. 갈비 앞뒷면이 타지 않고 예쁘게 구워지는 걸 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까는 그렇게 탄 냄새만 자욱했는데 직원분께서 집게를 잡으니 맛있는 냄새만 나서 더 배고파지더군요. 카밀은 입을 쭉 내밀면서 도대체 왜 자신이 했을 땐 이렇게 앞뒤가 새까맣게 탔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점원분께서는 갈비에는 양념이 묻다 보니 조금만 불이 세지면 갈비가 금방 타버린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굽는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고 웃으면서 카밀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카밀의 표정이 한결 밝아졌어요. 그러다 점원분이 고기를 구우면서 특이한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집게 사이에 갈비를 두고 이리저리 굴리고 계셨거든요. 저와 카밀은 너무 궁금해서 왜 그렇게 하시는지 여쭤봤어요. 그러자 직원분께서는 능글맞게 웃으시면서 이건 가게의 비밀인데 특별히 알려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집게로 갈비를 불판 위에서 굴려줘야 육즙이 덜 빠지고 타지 않는다고 설명해 주셨답니다. 그렇게 한 십 분 정도 정성스럽게 고기를 구웠을까요? 직원분께서는 한번 맛보시라면서 카밀과 저희 접시에 갈비를 한 조각씩 얹어주셨어요. 드디어 고기를 먹을 수 있겠구나 싶어 감동하면서 직원분께서 구워주신 갈비를 한 입 먹어봤는데 정말 달달하면서도 불향이 끝내주게 나더라고요. 고기를 씹을 때마다 육즙이 팡팡 터져서 너무 맛있었어요. 입안 가득 퍼지는 불향에 저도 모르게 눈을 감고 말았답니다. 직원분께서는 쌈이라는 것도 만들어 보라면서 쌈 만드는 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상추에 여러 가지 재료와 쌈장을 넣어서 주머니처럼 만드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입에 먹으면 훨씬 더 맛있다는 거 있죠. 그 말을 들은 카밀이 갑자기 요리조리 쌈을 만들더니 제 입에 넣어주는 거예요.
솔직히 쌈이 너무 커서 입이 찢어질 뻔했지만 오물오물 씹다 보니 상추와 갈비와 소스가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입안 가득 음식들을 씹으니 맛이 더욱 극대화되는 걸 느낄 수 있었답니다. 제가 너무 맛있게 먹자 카밀은 여기 인기 있는 맛집인 걸 인정하냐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고 있던 저는 이렇게 맛있는 고기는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다면서 엄지를 내보이면서 최고라고 말을 했습니다. 일정을 마무리하고 호텔에 돌아왔을 때 저는 그제서야 피로가 밀려오는 걸 느꼈어요. 카밀과 저는 각자 침대에 누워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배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식은땀이 나면서 배가 점점 아파오는 거예요. 아마도 저녁으로 먹었던 갈비 때문인 것 같았어요. 너무 맛있어서 평소보다 두 배는 먹었거든요. 카밀은 제 상태를 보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편의점에 가서 소화제를 사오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카밀을 말렸습니다. 밤 열 시가 넘은 시간에 여자 혼자 밖으로 나가는 게 위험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카밀은 한국이 프랑스와는 전혀 다르다고 말하더라고요. 제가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을 보이자 카밀은 한국의 치안이 세계적으로 유명하다고 설명해줬어요. 여자든 남자든 밤늦게 돌아다녀도 상관없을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지만 카밀은 확신에 찬 모습이었어요. 제가 이 시간에 문연 편의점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냐고 물어봤는데 카밀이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더군요. 한국에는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편의점이 많다는 거예요. 프랑스에서는 가게들이 생각보다 일찍 닫아 이십사 시간을 영업하는 편의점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카밀은 제가 끝까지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약을 사와야 한다며 편의점으로 향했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에 시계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카밀이 나간 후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 것 같아 정말 걱정돼서 혼났답니다. 그렇게 카밀이 언제 돌아올까 하면서 시간을 재고 있는데 놀랍게도 카밀은 오 분도 안 돼서 돌아오더라고요. 소화제와 물을 사들고 와서는 이 근처에 바로 편의점이 있었다면서 얼른 먹으라고 했어요. 당연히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편의점은 주변에 없을 줄 알았는데 카밀이 생각보다 빨리 와서 너무 놀랐답니다. 카밀이 준 소화제를 먹고 십오 분쯤 지났을까요? 신기하게도 아까 그렇게 아프던 배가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 오히려 소화까지 다 된 느낌이라 더부룩한 느낌도 사라졌어요. 카밀한테는 덕분에 나을 수 있었다며 너무 고맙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다 카밀이 한국 밤거리를 돌아다녀 보자고 제안하더라고요. 저도 아까 카밀이 말한 부분이 정말 맞는지 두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어서 따라 나섰습니다. 호텔 주변은 제 예상과 달랐어요. 상가들이 굉장히 많았고 밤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불빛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제 생각보다 꽤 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젊은 커플들, 퇴근길의 직장인들, 심지어 여자가 혼자 걸어가는 모습도 보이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거리를 걸으며 이곳저곳을 구경했어요. 이십사 시간 문을 연 식당들, 밤늦게까지 영업하는 가게들, 그리고 한 건물 지나 계속 보이는 편의점들. 이 모든 것들이 파리의 밤거리와는 너무 달라서 신선하고 놀라웠습니다. 이렇게 한국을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 치안도 좋고 서비스나 시스템 같은 것도 잘 발달되어 있다는 거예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제가 태어날 나라를 고를 수 있었다면 한국으로 선택하지 않았을까 하고요. 그렇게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을 즐겁게 보내고 다음날 저희는 프랑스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그런데 프랑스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파리올림픽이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점인데 센강의 수질이 결국 수영 경기를 치르기에는 부적합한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파리 시장의 행동이었어요. 파리 시장은 계속해서 자신이 직접 센강에서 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유월 이십삼일이 되니 갑자기 강물 수위가 높아져서 수질이 더 안 좋아졌다는 핑계로 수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이번엔 칠월 십사일에 수영하겠다고 날짜를 옮겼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파리 시장을 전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수영을 한다고 해놓고 취소한 게 한두 번도 아니었거든요. 과연 칠월 십사일에는 정말로 수영을 할 수 있을지 의심부터 들더라고요. 심지어 파리 시장으로부터 초대를 받으면 기꺼이 센강에서 수영할 거라던 올림픽 위원장이 실제로는 아직 초대받지 않아서 안도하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다니까요. 파리 시장과 대통령은 아직도 뭐가 잘못되었는지 모르는 눈치고요. 게다가 저는 얼마 전에 한국에서 한강을 직접 보고 왔잖아요. 그래서 센강과 한강을 자꾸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한국이었다면 비가 한두 번 온다고 해서 강물 수위가 급격하게 높아지거나 깨끗했던 수질이 갑자기 더러워질 리가 없었을 거예요. 수질 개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는 걸 한국에서 뼈저리게 느꼈던 저는 프랑스는 마치 올림픽을 위해 급하게 반짝 이벤트처럼 수질 개선을 하는 것 같아 보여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한강은 수질 개선을 위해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노력해왔잖아요. 그런데 프랑스는 올림픽 명목하에 진행해서 그런지 뭔가 성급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더 어이없는 소식도 들었어요. 파리시에서 친환경, 저탄소 타이틀을 내걸기 위해 일본 올림픽 때 그렇게 욕먹었던 골판지 침대를 선수촌에 놓는다는 거예요. 심지어 요즘 파리가 폭염인데도 불구하고 이 인 일 실에 에어컨도 아닌 선풍기 한 대만 지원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나라들은 오죽하면 선수들에게 에어컨을 지원해주겠다고 나서는데 그걸 보면서 정말 부끄러웠어요. 말이 좋아 친환경과 저탄소지 거의 프랑스가 돈 없다고 전 세계에 자랑한 꼴이 되는 거니까요. 이런 부분을 숨기지는 못할 망정 이걸 홍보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정이 떨어지는지 몰라요. 이런 상황에서 제 남자친구가 과연 제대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너무 걱정됐어요. 생각해보면 너무 아이러니해요. 남자친구가 출전하는 이번 파리올림픽이 자기 나라에서 열리는 건데 오히려 가장 대우를 받지 못하는 올림픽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이 부분이 너무 속상해서 저는 결심했답니다. 앞으로 파리올림픽과 관련해서 시위가 열리면 꼭 참여해야겠다고 말이에요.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파리올림픽이 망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